지금이라도 축협은 손 없이 아시안컵 치르고 그 자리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줘라. 설령 우승 못해도 괜찮다. 아시안컵만이 축구가 아니고 아시안컵 활약보다는 프리미어리그 활약이 국민에게 더 큰 기쁨을 준다. 축협아 손이 부상이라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빨리 다른 선수 투입해라. 한 포털 사이트에 올라온 별라는 아이디를 가진 누리꾼의 댓글입니다. 그리고 이 댓글에 976명이 공감을 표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축구 선수가 국가대표로서 아시안컵에 차출되는 것이 논쟁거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가대표가 아시안컵에 차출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안컵 개막을 하루 앞둔 지금까지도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에 차출된다는 것에 많은 누리꾼들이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국가대표입니다. 그렇기에 아시안컵에 당연히 대표팀의 일원으로서 합류해야 하는 것인데도 왜 이리 많은 누리꾼들이 불만을 감추지 못하는 것일까요? 솔직히 말하면 저 역시 별 누리꾼의 말에 전혀 공감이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경기 감각은 물론이고 득점 본능까지 살아난 손흥민 선수를 프리미어리그에서 일달가량 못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매주 한번 느낄 수 있는 삶의 즐거움이 다 사라지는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졸린 눈을 비벼가며 새벽 경기를 보면서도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으면 일주일간 쌓였던 피로가 다 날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랬는데 그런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프리미어리그에서 한 달 동안이나 못 본다니 마음이 편치는 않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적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손흥민 선수 경기를 볼 수 없다는 이유만으로 손흥민 선수의 아시안컵 차출에 대해 많은 분들이 불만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불만보다는 걱정이라는 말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시안컵 참가를 보며 팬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부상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 여름 러시아 월드컵을 시작으로 토트넘 프리시즌, 아시안게임, 프리미어리그 등 제대로 쉴 틈 없이 강행군을 이어왔습니다. 11월에 잠시 휴식을 가졌지만 최근에는 3일 간격으로 치러지는 경기에 계속해서 선발 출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피로가 쌓이다 보면 손흥민 선수 자신도 모르게 부상의 위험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선수들이 뛰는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손흥민 선수를 견제하기 위해 상대팀 수비수들이 손흥민 선수의 발목을 밟는 등 일부러 과한 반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보다 더 집중적으로 견제를 받을 것이 분명한 아시안컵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향한 상대팀 수비수들의 반칙이 조금 더 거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자칫 심한 부상을 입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면 손흥민 선수 팬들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끔찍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부상을 당하지 않는다 해도 손흥민 선수 팬들의 걱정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는 아시안게임 참가 후 지난 시즌에 비해 급격히 경기력이 저하되었습니다. 아시안컵을 치르고 돌아온 손흥민 선수가 또다시 그런 부진의 늪에 빠지지 않을까 노심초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를 진짜 좋아하는 팬이라면 아시안컵에서 뛰는 손흥민 선수를 열렬히 응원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여름 손흥민 선수는 아시안게임에 참가했었습니다. 아시안게임은 본래 손흥민이 뛰고 있는 구단인 토트넘에서 차출을 거부했으면 손흥민 선수가 올 수 없었던 대회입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를 아시안게임에 보내주었던 이유는 손흥민 선수가 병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는 병역 면제를 위해서가 아니라 국가를 위해서 뛰었고 결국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국가를 위해 뛰었다는 것이 제일 중요했겠지만 운동선수로서 가장 큰 고민인 병역 문제를 해결한 것 역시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병역 문제가 해결된 후 국가대표로서 당연히 참가해야 할 아시안컵에 여러 이유를 들어오지 않는다면 과연 정말 지금처럼 수많은 팬들에게 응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손흥민 선수가 그럴 리도 없겠지만 일부 누리꾼들의 주장대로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위해 아시안컵을 포기한다면 이는 오히려 손흥민 선수에게 엄청난 생채기를 남길 것입니다. 징병제 국가인 우리나라에서 병역 문제는 한순간에 엄청난 폭발력을 갖는 사안입니다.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고도 병역 문제로 국감장에 서야 했던 야구 대표팀 감독만 떠올려 봐도 쉽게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런 병역 문제를 차출 의무가 없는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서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병역 문제를 해결하자마자 차출 의무가 있는 아시안컵에 안 온다면 손흥민 선수에게 엄청난 비판이 쏟아질 것입니다. 토트넘의 홈구장에서 종종 우리나라 분들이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는 것이 카메라에 잡힙니다. 그런 것을 볼 때 우리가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고 좋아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우리나라 선수이기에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해 뛴다는 생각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소속팀 경기를 뛰기 위해 국가대표로서 경기를 뛰지 않겠다고 하면 과연 지금처럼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고 좋아할 수 있을까요? 이런 점을 고려해 볼 때 아시안컵에 안 와도 된다고 말하는 것이 진정으로 손흥민 선수를 위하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시안컵 우승이라는 목표는 손흥민 선수에게도 중요한 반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동안 박지성 선수 은퇴 이후로 국가대표팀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리더를 갈망해왔습니다. 물론 기성용 선수나 손흥민 선수도 그간 대표팀을 잘 이끌어왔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박지성 선수의 향수를 느끼는 팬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선수로서 전성기의 나이에 접어든 27세의 손흥민, 그가 50년이 넘게 가져오지 못했던 아시안컵 우승 트로피를 가져온다면 진정한 손흥민 선수의 시대를 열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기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일달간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보지 못하는 것은 아쉽지만 국가대표로서 아시안컵에 참가하는 손흥민 선수를 열렬히 응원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처럼 손흥민 선수를 아끼는 많은 팬들이 그러하기를 바라봅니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